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 마감 및 종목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외국인이 다 한 날 이렇게 적어놨는데, 어제 제가 이슈가 두 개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미국 쪽에서는 씨피아이 얘기를 좀 해드렸었고, 한국에서는 금통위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뭐 씨피아이 잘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어, 다만 이제 씨피아이로 인해서 금리가 인하가 언제 되는지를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 뭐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거는 그래도 좀 확인을 더 해봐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나타나고 있, 있습니다. 뭐 어떻게든 그런 이슈 때문에 미국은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에서는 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좀 해봤는데 동결이 되었죠. 아마 환율 때문에 문제가 계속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 경기만 보면 사실은 금리 인하가 맞겠지만 전체적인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 뭐 동결이 맞지 않냐 이렇게 결정을 낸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월 달에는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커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오늘 시장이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지진 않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오늘 코스피 쪽에서는 외국인 쪽이 매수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개인과 기관은 매도를 좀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연기금 쪽에서 육백육십사억 정도 매수를 하고 있는데, 뭐 장 한때 오전에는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뭐 열 시 넘어서 기, 기관 쪽에서 매수폭을 축소를 하게 되면서 매도로 전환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되었던, 어, 가격이 이천오백삼십오 포인트까지 좀 올라왔다가 조정을 받아주는 모습 연출이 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오늘 미국이 어떻게 또 움직이냐 뭐 이렇게 따라 달라질 가능성이 있겠지만, 현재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미 선물 쪽에서는 좀 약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이천오백삼십오 포인트 돌파, 돌파하기 전까지는 조금 보수적이, 어, 내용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코스닥은 오늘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되었던 칠백이십오 포인트 돌파를 좀 기대를 해보고 있는데, 뭐 앞서 얘기한 것처럼 외국인 쪽에서 이천이백칠십오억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기관 쪽에서도 오늘 매수가 이어지게 되면서 올라오고는 있는데, 이전에 저항이 말씀드렸던 대로 칠백이십오 포인트였기 때문에 오늘은 저항 부근에서 둘 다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마감 시황 바로 이어가면 어, 미국 쪽에서는 양자암호, 그 다음에 암호화폐 이쪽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양자암호가 상승을 한 이유는요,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양자 컴퓨팅 시대에 대비해야 한다 이렇게 밝힌 영향으로 뭐 관련주인 아이온큐나 리게티 컴퓨팅, 뭐 그 외에 어, 퀀텀 컴퓨팅 이런 양자 컴퓨팅 관련들이 들이 어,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이 때문에 국내 관련된 종목들도 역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미국에서 반도체 업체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엔비디아, 에이엠디, 티에스엠씨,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다 상승을 했는데 어, 일단은 티에스엠씨가 오늘 실적 발표가 이어집니다. 확인을 좀 해봐야 되는데 지금이 세 시가 좀 넘었는데 아마 어, 번역되고 하려면 세 시 한 십 분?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어, 확인은 좀 해봐야 될 것 같죠. 왜냐하면 에이치비엠에 대한 이슈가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그러면 에이치비엠 이슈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가게 되면 에이치비엠 관련주는 추가적인 상승이 한 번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해석을 어, 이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또한 어제부터 이슈가 됐던 게 어, 첨단 반도체 유입을 막기 위해서 추가 규제를 발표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 악재로 이슈가 되고 있고요. 티에스엠씨도 악재로 이슈가 되고 있고 또 하나 미국 기업에서는 인텔이 또 악재로 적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반도체 업종 상승 출발 후 일단은 뭐 소폭 상승폭을 축소를 하고 있다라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차전지는 테슬라가 굉장합니다. 뭐 자율주행 및 에이아이 기술에 대해서 뭐 기대감이 높아진다. 그래서 뭐 삼백이십오 달러로 목표 주가를 바클레이즈에서 어 상향 조정을 했는데 모델 Y의 신차가 중국 쪽에서 어 주문이 엄청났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보게 되면은 테슬라가 어 테스, 그 이 차 전지 혹은 전기차가 굉장히 기대감을 갖던 그런 수치까지 올라왔다. 향후에 트럼프가 이십 일 날 들어오게 되면 어, 보조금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따라서 변동 가능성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만큼 일단은 오늘까지 테슬라 상승을 좀 하는 모습이었는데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태양광 에너지 미국 쪽에서는 태양광 그렇게 큰 폭으로 상승하지는 않았어요. 상승하지는 않았는데 어, 일단은 시장에서는 뭐 태양광 업계에 계속적인 지원을 해줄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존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트럼프는요, 그냥 뭐 이렇게 나온 내용을 보게 되면 풍력에 대해서는 보수적이에요. 근데 태양광은 뭐 하든지 말든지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뭐 그동안 많이 하락을 했는데 뭐 그에 따른 반등이 좀 나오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일단은 한화큐셀 같은 경우는 관세 부담 문제가 없죠. 그리고 오씨아이 역시 관세가 구 점 일삼 퍼센트만 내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제일 중요한 건 중국 쪽으로 지금 방해를 하, 어, 하고자 태양광 보조금을 지금 지급을 하는 거고, 어, 중국 쪽에서 만약에 제품을 납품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관세가 어떻게 될지 그 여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어, 뭐 그런 내용이 있고, 하나증권에서는 태양광이 최악의 상황에서 벗어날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앞서 얘기한 것처럼 미국의 재고 부담이 얼마나 낮아질 것인가, 가격 반등, 그 다음에 그 강도로만 확인할 수 있는 이를 확인하면서 매수의 강도를 결정해야 할 것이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확실히 미국 태양 모듈 가격 반등성이 높다. 그래서 과매도 국면이 해소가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화장품, 음식료 관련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화장품은 실적 계속 좋아져요. 화장품 실적 계속 좋아지고, 푸드는 모르겠습니다. 푸드는 모르겠는데, 뭐 여기에서는 일단은 내수 소비 부진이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뭐 전망이 되고 있는데, 최악은 지났다, 뭐 이런 얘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력설비와 전선 관련주는 계속 이슈가 좀 되고 있는데, 어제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제가 보고 있는 건 산일전기가 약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보안주는 마이크로소프트, 트럼프 머스크와 사이버 보안 논의 소식 등에 상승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미국에서 보더라도 센트럴 원이라고 있거든요. 뭐 이 종목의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보안 정책을 논의했다라는 얘기가 나타나게 되면서 보안 관련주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종목을 좀 더 볼게요.
어, 삼성전자가 영 점 구삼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라가게 되면은요, 모회사인 에스케이스퀘어가 당연히 상승을 하는 거고, 에스케이스퀘어 상승은 에스케이 상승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상, 어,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현대일렉트릭이라든가 엘에스일렉, 뭐 효성중공업 이런 종목들도 오늘 지속적인 상승을 좀 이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산일전기가 어제 너무 많이 올라서 오늘은 소폭 약세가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라든가 엘지 에너지 솔루션 소폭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두산도 오늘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삼성화재 상승하고 있네요. 삼성화재. 그 다음에 음식료 업종으로는 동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삼양식품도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한양행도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있고요. 오늘 아모레퍼시픽도 뭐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 이천이십오 년 실적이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는 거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한화솔루션 올라가는 이유가 분명히 오늘 있었죠. 태양광 이슈. 뭐 이렇게 하고 자동차가 전반적으로 좀 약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와 관련돼서 조선주가 좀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도 오늘 특징적인 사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치엠엠이나 현대글로비스 운송이죠. 운송. 운송 좀 약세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 쪽으로 확인해 보시게 되면 나와라. 네, 나왔습니다. 어, 어제 약세가 보였, 보였던 게 제약바이오가 약세가 좀 이어졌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뭐 제약 어, 일반 서비스 포함을 해보게 되면 에이치엘비나 파마리서치, 펩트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비엘바이오, 뭐 오스코텍, 바이넥스, 알테오젠, 리가캠, 에이치엘비 뭐 전반적으로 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전기전자 쪽으로 보게 되면은 뭐 대주전자라든가 에코프로 비엠 뭐 이런 쪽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제룡전기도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외에 화학주가 좀 상승을 하고 있는데 뭐 이차전지랑 음, 화장품이 좀 섞인 거라서 오늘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 오락문화 뭐 제이와이피나 에스엠이 상승을 했는데 오늘 소폭 조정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리콘투 화장품 관련주도 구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 종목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포트 나왔던 게 한국콜마, 덕산네오룩스, HPSP, 뭐 이거는 뉴스 나왔는데 뭐 얘기를 해드리면서 차트를 통해서 얘기를 해드리면서 이 종목들도 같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첫 번째 종목 차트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콜마. 어, 오늘 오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화장품 오이엠, 오디엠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교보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고요. 목표 주가는 십일만 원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뭐 지금 대비해서 거의 두 배 가까이 목표 주가고요. 이천이십오 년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이백 퍼센트 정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백 퍼센트인지 제가 생각하기엔 이십 퍼센트인데 좀 오타가 난 것 같은데, 어, 한국과 미국 법인의 성장이 지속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선 케어 쪽도 역시 매출 기대감이 긍정적입니다. 어, 이 공장이 사월에 가동하게 되면은 뭐 스킨이나 선 케어 제품 중심으로 영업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업망이 인터코스, 로레알, 뭐 루이비통 이런 화장품 기업 경력이 풍부한 필립 워너리 글로벌 영업 총괄이 담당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특화됐던 뭐 영업 총괄 담당이 뿌리게 되면은 당연히 뭐 팔리는 만큼 매출이 나오는 거니까 한국콜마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만 팔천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서 오늘 저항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뭐 지속적인 홀딩 이어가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디아이티. 오늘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 어, 당연히 이제 화장품, 아, 화장품 아니죠. 죄송합니다. 어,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이차전지, 반도체 요쪽이 지금 상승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저항까지 올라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오늘 한 번 더 뛰어 올라가지 못하면 뭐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지금이 단기적인 저항이기 때문에 뭐 내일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러면 내일 조정을 받을 때 거래량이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그 다음에 뉴스 나왔던 것 중에서 제가 표시 안 된 두 가지를 먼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산네오룩스. 어제 오늘 조정을 받고 있죠. 단기적인 고점까지 올라왔다. 조정을 좀 받아주고 있는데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삼만 오천 원 부분까지는 올라왔어야 되는데 뭐 조정을 좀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거래량이 좀 동반이 되었는데요. 어, 그런 내용이 있죠. 일단은 현대중공업 터보기계 인수를 하려고 어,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오백오십억을 차입을 한다, 이런 공시를 냈습니다. 그래서 천안 본사 공장을 담보로 제공을 했고요. 어, 오엘이디 유기재료 생산기업이죠. 그런데 이제 오엘이디 쪽에서 다변화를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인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확인해 봐야 될 내용이 뭐냐면 과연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를 확인을 해 보셔야겠죠. 인수를 하려고 하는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 어, 원래 현대중공업 터보기계가 이천십육 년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여기에 엔진기계 사업부의 산업기계, 그러니까 산업기계만 따로 일단은 현물 출자 받은 거예요. 그래서 산업용 펌프, 압축기 뭐 이런 제조하는 게 주요 사업이다라고 얘기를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는 에이치피에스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그 엠앤에이 대여가 두 개가 있어요. 에스케이 실트론, 그 다음에 에이치피에스피죠. 그래서 뭐 이조까지 얘기를 좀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주관사는 유비에스입니다. 그래서 어, 이조라고 하면 아마 이만 팔천 원 수준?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현재 어, 시총이 이조 삼천억이니까. 근데 이게 좀 잘못된 게 보유하고 있는 비중이 절반이에요. 그거를 이조 원까지 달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어, 지금보다는 두 배 정도 가까이 상승을 해야겠죠. 지금보다는. 그럼 이만 원 정도까지 올라간다라고 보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최소 사만 오천 원 기준으로 어, 매매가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에스케이 하이닉스 고객사이기 때문에 뭐 매각은 잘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죠. 한국판 에이에스엠엘 뭐 이런 얘기까지 어, 하고 있는 상황이니만큼 어, 본격적으로 어디가 뭐 들어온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면 그때부터는 상승 여력이 충분할 것이다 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이넥스 볼게요. 어, 오늘 바이넥스가 삼 퍼센트대 상승을 좀 하다가 지금 동시호가에서는 일 점 육육 퍼센트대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 기준으로는 세 시에 어, 관심 종목을 좀 설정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 지금 전 고점에서 반등이 좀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오늘 거래량은 전일 대비 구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는 않는데 뭐 삼 퍼센트 정도 상승했으면 뭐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데요. 어, 지금 같은 경우는 만 구천이백오십 원 이탈하지 않으면 만 구천이백 원까지 보셔도 됩니다. 만 구천백오십 원이네요. 만 구천백오십 원 이탈하지 않으면 버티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레이크머티리얼즈 오늘 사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특별한 이슈는 없고요. 어제도 이거는 얘기를 해드렸던 내용인데 요거 얘기를 해드렸죠. 요 얘기. 그렇기 때문에 이 패턴 체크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반도체 기업과 해서 하나마이크론이 뭐 급등이 좀 나오는 모습이었는데 전 고점을 돌파를 하길래 와 이거는 계속 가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아쉽게 오늘은 윗꼬리를 좀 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올해 실적이 흑자 전환돼요. 뭐 유증 때문에 큰 폭으로 좀 조정을 받았고 유증의 영향으로 하락한 그런 모습인데 뭐 올해 실적 나온다라고 하면 보수적으로 이만 원은 돌파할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랜드를 볼게요. 현대바이오랜드 이 점 팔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좀 하는 모습이어서 확인해보면 이건 더 기다리셔야겠네요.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거는 뭐 특별하게 저항을 돌파하는 것도 아니고 뭐 특별한 뉴스도 없고 그동안 조정, 어제 조정을 받아서 오늘 반발 매수가 좀 들어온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엘오티베큠 동시호가에서 삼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거는 만원대까지 그냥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만원대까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밀리 에스씨 뭐 화장품주 오늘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동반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다만 지금 저항으로 보이는 가격이 이만 육천오백 원 부근이기 때문에 이 이만 육천오백 원 돌파 여부를 체크를 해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우스는 어제도 잠깐 얘기를 했는데 오늘 윗꼬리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윗꼬리 안에서 움직이는데 저항 또 어떻게 됐느냐. 괜찮네요. 어, 만 오천팔백 원대까지 단기적인 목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녹스 첨단 소재 어제 목표가 하향 조정됐는데도 상승했고요. 오늘 추가적인 상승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만 구천 원이 변수예요. 이만 구천 원 지속적으로 홀딩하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매수했는지를 이렇게 좀 체크를 해놨고요. 언제 매수했는지, 그 다음에 매도한 것도 따로 정리는 다 되어 있습니다. 매도한 것도 따로 다 정리는 해놨으니까 뭐 가는 종목들 뭐 그냥 매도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홀딩해서 끌고 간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제이브이엠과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이 두 종목이 관심 종목으로 나왔습니다. 원래는 한 다섯 종목 정도 나왔는데 그냥 종목명만 빠르게 얘기를 해드리자면 가온칩스는 조정을 좀 받으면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제이티씨 오랜만에 좀 상승하는 모습인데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갖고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관심 종목으로 나온 게 이지바이오였는데 이지바이오가 뭐 올라오긴 했는데 전 고점 부근이어서 이것도 관심 종목에서는 뭐 그냥 좀 지켜보자 뭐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 본격적으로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요거를 좀 음, 보려고 하는 건데, 오늘 뭐 공구우먼도 상승을 했고요. 여자 의류 쪽으로 좀 상승하는 모습이었는데 저항으로 형성되어 있던 게 육천칠백오십 원이었거든요. 근데 이 육천칠백오십 원대까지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 분기 실적이 괜찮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이 뭐 삼 분기 대비해서 실적이 한 두 배 정도 좋아지는 그런 모습인데, 어, 삼 분기 좋아진다라고 해서 주가가 이렇게 갔거든요. 그리고 특별한 이유 없는데 그 다음에 주가 하락했거든요. 그런데 사 분기 실적이 좋아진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반등이 좀 나왔어야 되는데 뭐 일단은 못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었고, 최근에 들어서 횡보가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이 횡보를 돌파를 하게 되면 그때 본격적인 매수 타이밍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제이브이엠, J, 제이브이엠 이천이십사 년 실적이 좋았어요. 좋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실적이 꽤 좋았었고, 근데 어, 코로나 때문에 수출이 안 되던 게, 어, 해제가 된 다음에 올라간 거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실적이 또 좋았었는데 어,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실적이 좋습니다. 실적이 좋은데 어, 사 분기 대비해서, 뭐, 이천이십사 년 대비해서 뭐 엄청 좋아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일단은 좋아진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과거 제이브이엠은 박스권 매매가 좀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육천 원부터 시작을 해서 삼만 오천 원 사이의 박스권이었는데, 뭐 특별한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이거는 뭐 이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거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 이 부근이 저점이라고 보고 있는데, 그전에는 뭐 실적이 안 나왔습니다만 또 실적이 나오기 시작을 하니 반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아무리 많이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 가격은, 어, 제이브이엠은 삼만 오천 원? 아무리 많이 본다라고 하더라도 뭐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이브이엠이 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로봇팔 제조 자동 제조기인 매니스 뭐 이런 제품이 하나가 있나 본, 본데, 뭐 이쪽에서 매출이 계속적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해외 쪽으로 매출이 좀 많이 잡혔던 회사이기 때문에 해외 쪽 매출이 여전히 있다라고 하면 환율에 대한 이슈도 부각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종목 제이브이엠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까지 또 다 말씀을 좀 해드렸습니다. 그 외에는 뭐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게 확 눈에 띄는 건 없네요. 눈에 띄는 건 없고, 그리고 아, 제이브이엠 하나만 조금 더 볼게요. 제이브이엠 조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가를 얘기를 안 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만 팔백오십 원이 일단은 저항이에요. 저항인데 내일 돌파를 하게 되면 매수 타이밍이 나오겠죠. 그게 아니면 조정을 받게 되면 이만 사, 어, 이만 사백오십 원이 저점으로 형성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 이만 팔백오십 원 돌파 시 매수고요. 조정을 받게 되면 이만 사백오십 원이 매수 타이밍인 거고요. 손절가는 딱 정해졌습니다. 만 구천육백 원, 만 구천육백사십 원입니다. 정확하게 만 구천육백사십 원 어, 손절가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아랫거리를 좀 달면서 도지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어, 이천오백삼십오 포인트 돌파를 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코스닥은 칠백이십오 포인트인데 이것도 아직까지는 돌파를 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칠백이십오 점 칠까지 돌려내야 되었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환율은 오늘 천사백오십 원대까지 눌렸다가 소폭 반등이 나오면서 마무리가 좀 되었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내일 금요일인데 어, 미국이 지금 미 선물이 소폭 반등 나오고 있거든요. 플러스로. 그런 만큼 뭐 내일 시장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프리웨이 모웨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가장 빠르게 어, 내용 받아볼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